아빠랑도 자주 손을 잡아본 적이 없어서 조금 새로운 느낌이었습니다.
그러게요. 진짜 종이와 펜을 갖고 다녀야겠어.
멍하니 무슨 일이야? 눈앞에 있는 곳이야, 할머니네 집. 가자. 어, 엄마는 괜찮을까? 오랫동안 병을 앓고 있어. 할머니는 나을 거라고 했지만 언젠가 눈을 뜨지 않을 수도 있대. 두 번 다시 얘기를 못 나누게 될 수도 있대. 그렇게 생각하면 눈물이 나. 아빠는 새빨개서 무서워.
아빠가 새빨갛다고? 이게 또 뭔 말이래?
알렌에게는 지키고 싶은 사람 있어?
모르겠어. 뭐 기억이 있어야 말이지.
그렇지. 알렌은 기억 상실이었지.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미안해. 갈까? 조금 추워졌네. 여기 왠지 무섭고.
어? 잡아뜯는 기능도 있어. 야, 이거 조심해야 되나 보다.
할머니의 밭이야. 약의 재료가 되는 식물을 키우고 있는 것 같아.
아까 초콜릿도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었어? 그, 아니, 버섯?
하지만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그냥 건들지 말자. 건드렸다가 그냥 큰일 날 것 같다. 아, 그러네. 사냥꾼이라서 피를 뒤집어 써서 그런가?
어라? 열쇠로 잠겨있어? 일부러 여기까지 왔는데 어떡하지? 알렌. 아... 뭐야? 용건이라도? 흠. 문이 열리지 않는다니 그건 이상하네. 왜냐면 저 집 잠금 장치 같은 건 안 달려있으니까. <laughs> 아, 뭐 방법이라면 있어. 그러네. 어, 나 말이야. 지금 어떤 꽃이 갖고 싶어. 갖고 싶어서, 갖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어. 그걸 가져다 줄래? 그게 무슨 꽃이에요? 어머? 당신의 목소리 작은 데다 이상하네.
이상해서 미안하다!
<laughs> 한 번밖에 안 말할 거야. 잘 들어야 돼. 붉은 그 아이는 매우 정열적이야. 하얀 그 아이는 티 없는 엑스엑스를 줘. 푸른 그 아이는 영원을 약속해줘.
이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노란 그 아이는 질투를 잘해. 아, 참고로 말해두겠는데 그 아이는 꽤 다른 아이와 헷갈리곤 해. 하지만 그 아이는 사람을 다치게 하지 않으니까 틀리면 안 돼? 그럼 부탁할게. 다른 아이를 가져오면 먹어버릴 테니까. 꽃이, 꽃이라면 아까 전에 땄었지. 여러 가지 있어. 같은 것끼리 나눠볼게.
어, 근데 난 모정이라길래 카네이션 아닐까도 생각해봤거든요?
어머나, 정말로 가져와줬구나. 아, 기뻐라. 그럼 잘 받을게. 어, 먹어버렸어. <laughs> 아주 맛있었어. 역시 이게 최고네. 그래, 알고 있어. 문을 열 수 있는 도구야. 자.
도끼를 입수했다! 아, 찍어버렸!
되, 됐어. 난 무거운 건 들 수 없는걸. 조금 막무가내긴 하지만 이걸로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아, 잠깐 기다려. 이것도 줄게. 당신, 당신한테만 주는 거야. 나한텐 필요 없으니까.
종이 쪼가리.
응? 할머니네 집에 도착하니 어서 오렴 하고 할머니가 마중을 나와주었습니다. 아저씨도 살짝 고개 숙여 인사했습니다.
약은 지난번 그 자리에 있단다.
전 안쪽 방으로 엄마의 약을 가지러 갔습니다. 그때 엄청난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곳엔, 그곳에는 늑대가 할머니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약을 잔뜩 자루에 넣고 저를 쳐다보더니 이쪽으로 걸어왔습니다.
엥? 헐. 아, 흥미진진하다.
아름다운 꽃에는 말이야, 가시가 있어. 하지만 모두 아름다운 꽃을 골라 자신을 꾸미기 위해. 초라한 꽃보다는 다소 상처를 입는다 해도 모두 아름다운 꽃을 고르지. 크게 다치고 나서야 이 꽃은 안 되겠네 하고 버려. 가시가 있는 걸 처음부터 알았던 주제에 정말 이상하지? 당신도 알고 있었지?
어, 흥미진진하다.
부, 부탁해. 알레는 꽤 대단하구나.
내가 좀. 야, 대놓고 저러고 있어. 일단 탐방을 쓴 냄새가 난다. 달콤한 냄새가 난다. 아, cry baby cry cry. Put your finger. Put your finger.
할머니! 반응이 없어. 어. 할머니!
엥?
뭐지? 이상한 냄새가 난다. 피? 텅 비었당. 메모. 약초?
이 약도 전부 엉망진창이야. 게다가 지독한 냄새가 나. 어,
다?
병이 깨져 있어서 위험해. 다치지 않았어? 그래, 다행이다.
응? 음. 너덜너덜한 의자다. 열쇠가 있당. 세 개의 열쇠를 입수했당.
결국 선생님은 없었네. 게다가 뭔가 이상해. 지독한 냄새도 나고. 있지. 이 꿈은 어떻게 해야 깰 수 있어? 그렇구나. 어? 저쪽 방에서! 나, 난 싫어. 여기서 움직이지 않을 거야. 그럼 떨어지지 마. 두고 가지 마. 부탁이야.
주인공은 한마디도 안 하네요. 오, 세이브 안 했어. 꼬집을 해. 아, 명답인데?
아, 아니야. 할머니일 리 없어. 꿈이라면 제발 깨어나줘! 그래, 꿈이야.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아. 두 번씩이나 보고 싶지 않아! 두 번 다시, 이제 두 번 다시 안 할 테니까. 용서해줘. 용서해줘.
몸을 부딪, 부딪힌다. 늑대한테? 아, 도끼로 째마셔!
아빠, 빨간색 싫어. 그만해. 눈 감을래. 그러면 보이지 않으니까. 손 잡아줘.
늑대가 아빠였어? 종이 조각을 입수했다.
사람의 눈을 볼 수 없어요. 손을 잡는 것이 무서워. 그때의 일을 떠올리고 마니까. 그때 꽃을 따지 않았으면, 거기서 만나지 않았으면, 손을 잡지 않았으면. 피가 많이 났습니다. 매우 지독한 냄새였습니다. 선생님은 아직 조금 무섭지만 조금은 괜찮아졌습니다. 선생님, 아, 저를 없어요. 그 눈이 세게 도와주세요.
마지막은 글자가 번져있어 읽을 수 없다. 아, 뭐지? 궁금돋다. 피투성이 라디오. 좋은 아침, 좋은 점심, 좋은 저녁.
어서 오세요. 이쪽은 웃는 얼굴로 말하고 있는데 그런 표정을 짓고 있다니 불쾌하네요.
너의 태도 또한 불쾌하다.
아니요, 무사히 열쇠도 회수한 모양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세 개의 물건은 회수하겠습니다. 종이 쪼가리도 정리해둘게요.
주황색 수첩을 입수했다.
그럼 다음 세계로의 문을 열어주죠. 자, 다음도 잘 부탁드립니다.
실명했다고요? 어, 네, 추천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레티? 오, 엑스엑스의 조각이 뭐지? 마성의 시간.
예를 들면 추천, 추천.
얘 마지막인가 보다. 엥? 얘 누구였지? 야, 앨리스. 좋은 날씨야. 이럴 때는, 어, 그러니까. 맞아, 맞아. 놀자! 좋은데? 그럼 벽장 열자고. 열어 제껴버렸. 손이 부들부들.
부들부들.
얘가 내 이름 기억 못하듯 나도 얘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어, 좋은데? 방 좋은데? 램프다. 야, 최신식이야, 뭔가. 금색 메달이다. 근데 이쪽으로 못 가네? 응? 주사위가 있다. 아무것도 보이지. 마더구즈. 양키두들. 양초? 아, 양키 두들이 뭐야? <laughs> 양초래, 캔들. 정신이 혼미해진다. 아하, 마카로니. 네, 그런 것 같아요. 야, 집 좋은데? 아, 보물상자당.
일은 새빨개, 모두 새까매, 일만 새빨개. 일의 뒤는 육, 삼의 뒤는
주사위네. 오? 오, 오, 오. 이에 디 오. 기펜이다. 그런 것 같아요. 스포가 대박 돼버리니까 일부러 빅년 먹으라고 해석도 안 해주고. 사실은 귀찮았다던가!
나래.
응, 뭐지?
뒤, 뒤, 앞, 뒤, 앞, 앞, 앞. 어느 쪽? 일사육이에 디디디디.
응?
뒤 몰라 뒤.
뭐? 큰일 났네. 아, 아하, 하하, 아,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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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육, 삼, 일, 오, 육, 삼, 일, 오.
디디! 일사육이 육삼일오 줄게.
종이 쪼가리를 입수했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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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계산이 안 돼서. 달이 떨어졌어. 동그랗고 커다란 달이. 엄마한테 그렇게 말했더니 놀란 얼굴이 되었다가 곧 밝은 미소를 지었어. 사실은 달 같은 건 떨어지지 않았어. 달은 하늘에서 이쪽을 내려다보고 있었지. 하지만 엄마의 그 얼굴을 보는 게 좋아서 이것저것 얘기했어. 커다란 도마뱀이 말을 했어. 옆집 아저씨는 하늘을 날았고 고양이가 호수를 헤엄쳤어. 얘기를 할 때마다 엄마는 많이 놀라고 많이 웃어주셨어. 하지만 점점 웃어주지 않게 되었어. 그 다음 날부터 엄마는 날 쳐다보지도 않게 되었어. 오, 슬프당. 그냥 동화 스토리를 전반적으로 다 동화를 베이스로 한 공포 게임인 것 같아요. 여기 열렸나? 음흠, 여기서 그만. 어? 알렌이구나? 뭐야, 깜짝 놀랐잖아. 어? 잠궈 놓은 적 없어. 문도 다 열렸고. 선생님? 아니, 모르는데. 여기는 꿈이야? 라니, 내가 묻고 싶은 말이야. 꿈 아니야? 우리 집과 비슷하긴 하지만 우리 집은 이렇게 좁지 않으니까 말이야. 헐, 갑부 아들이었어? 친하게 지내자. 맞아, 요즘엔 이런 꿈뿐이야. 아무도 없길래 여기서 혼자 주사위 놀이 하고 있었는데 알렌이 있으니까 이제 됐어. 다른 곳으로 가보자. 다른 녀석이 있을지도 모르고. 왜 그런 표정을 지어? 아니, 미안해. 알렌을 따라갈 거야. 어디든지 좋아. 너와 함께라면! 요로시쿠!
나도 좋아.
네, 다 귀염귀염하게 생겨서 좋당. 아, 게임 할맛 나네. 이건 안 가져와? 공포? 게임이 언제 끝나는지. 에, 에? 갈 수 없었다고? 알렌은 계단도 못 올라가는구나. 왜 그런 눈으로 보는 거야? 농담이야. 일곱 개 엔딩에 대한 공포. 이걸 언제 다 보지? 엔딩이 일곱 개나 되다니. 공포스러워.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열지 마! 응? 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갑자기 미안해.
부들부들.
고양이 있다. 안 해! 뭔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멋있다. 아, 이거 아빠 거니까 너무 만지면 혼나. 아빠가 집에다 삼지창을 키우고 있어. 뭐 가져가지 말라고 하면 더 가져가고 싶어지지만.
매, 센치매, 매, 킬로매.
나니 그래. 고래가 난다요. 케이크가 있다. 아무리 그래도 손으로 먹으려곤 하지 마. 아, 왜? 손으로 퍼먹어야 제맛. 크림으로 끈적끈적해지고 옷도 더러워지잖아. 에이, 도련님 진짜 야, 케이크 눈앞에 있는데 그게 대수야? 그냥 손으로 집어 먹으면 되지. 물론 제 얘기는 맞습니다. 빈 공간이 있다. 뭐 책을 찾으면 여기다 껴 넣어야 되나 봐요? 열쇠? 주사위를 밑에서 갖고 와야 되나? 맞아. 맞아. 씻, 씻으면 돼. 손 씻으면 되지. 아유, 유난 떨기는. 네. 안녕, 바이바이. 읽을 수 없다. 나 말이야, 이 나라에서 태어난 게 아니래. 어디였는지 잊어버렸지만 그쪽 나라의 말이라나 봐. 나라에 따라서 머리 모양이나 눈의 색이나 요리도 달라. 재밌지 않아? 선생님의 눈은 검은색이었지? 어느 나라에서 태어난 걸까? 음, 그럼 얘는 어느 나라 출신이지? 그냥 봐선 모르겠어. 다 그놈이 그놈으로 보여서. 어, 센세! 드디어 만났다. 어라? 선생님이잖아. 네! 알렌이랑 조슈아구나. 내겐 항상 하는 말이지만 허리를 세게 때리는 건 그만둬주지 않겠니? 민감하거든. 남자의 생명은 여긴데. 그치만 선생님은 이렇게라도 안 하면 눈치를 못 채잖아. 음, 음. 네! 이쪽도 꽤 아프네. 다음부턴 복부도 금지야. 야, 하극상 쩔어 얘. 그것보다 선생님이 왜 여기 있어? 꿈이니까 나와도 이상하지 않지만 말이야. 꿈이랑은 조금 달라. 나한텐 여기에 알렌이 있는 게 놀라운데? 너희들은 여기 있으렴. 될 수 있으면 움직이지 않는 게 좋아. 이 이상 나아가면 안 돼. 선생님은 슬슬 다른 곳도 가봐야 할 것 같으니까 조심해야 한다. 선생님 주머니에 들어있었는데 이게 뭐지? 종이 쪼가리? 아, 그 사이에 또 스틸했어? 쩐다. 뭐야 그 표정은. 선생님이 딴 생각하니까 그렇지. 괜찮다니까. 괜찮지가 않다. 그 대신 장난감 거미를 넣어놨거든. 정말 괜찮지가 않다. 가지고 싶어? 이상한 녀석이네. 자, 종이 쪼가리를 입수했다.
어, 깜짝이야. 눈알 몇 개야 저거. 어, 나 무서운 게임 보는 듯. 어느 날 엄마에게 아빠가 잠든 채 차가워졌다고 말했다. 오랜만에 엄마는 많이 놀랐다. 매우 많이. 거짓말이란 걸 들킨 후에는 무척 혼났지만 그만둘 수 없었다. 매일같이 아빠가 차가워져 있다고 말했다. 그럴 때마다 놀라고 그럴 때마다 혼났다. 이거 저거야? 뭐 뭐냐? 그 양치기? 그게 좋았다. 아, 그래서 양치기가 양이 나왔구나. 양치기 소년. 놀랐을 때만 나와 얘기해 주었으니까. 어? 그럼 대체 뭐지? 꿈이 아니라면 뭐야? 선생님 늘 무슨 뜻인지 알 수 없는 말만 한단 말이지. 그렇구나. 그냥 내가 바보라서 그런 거구나. 정말 바보였다. 알렌! 어, 나 우솝 증후군. 나 원피스, 원피스. 뭐지 이거? 페인트탄? 알렌! 러시안 룰렛 하자. 그랭. 좋았어. 안심해도 돼. 내가 개발한 장난감 총이야. 안심이 되지가 않다. 딱방 맞는 정도의 위력밖에 안 되니까. 여섯 발 중에 한 발은 이 수제 페인트탄이야. 다섯 발은 그럼... 자, 알렌부터 몇 발 쏠래? 헐, 나 저장 안 했는데. 그러니까 딱밤으로 게임 오버라거나. 야, 그럼 한 발은 페인트탄이고 나머지는 뭔데? 나머지는 뭔데? 아, 안심이 되지가 않는다. 세 발! 어? 제법 좋은데? 난 한 발. 세이프! 자! 아, 유감이네. 내가 페인트탄을 넣었으니까 어디 있는지 아는 거 아니냐고? 그런 건 쏘기 전에 말했어야지. 헐. 못돼 처먹은 새끼. 야, 로드 할 거야. 야, 너 기다려봐. 좋았어! 좋았어! 핫! 아, 져버렸네. 대단한데? 나 져본 적이 별로 없거든. 형하고 자주 했었어. 누나는 싫어했지만 말이야. 왜 싫어했겠니? 어? 도키도키 재밌었지? 그래, 아주 꿀잼. 이날만을 기다렸어, 난. 어? 이상하네? 아까까지 열려있었는데 왜 잠겨있는 거야? 어? 아, 생각하는 건 싫은데. 알렌! 너한테 맡긴다! 가라, 알렌!
매.
응? 엠엠, 엠엠케이, 엠엠?
매매.
여기 물음표에 들어가는 알파벳을 맞추라는데, 응? 이 녀석 평- 그냥 평범하게 말하고 있는데? 뭐, 어쨌든 너한테 맡길게. 이야, 밴드님 잔인하시다. 아! 천재인데?
매.
맞았대! 왜 답이 C야? 과연 길이구나! 역시 알렌 머리 좋은데? 길? 길?
매.
전혀 아무 생각 없이 봤던 거를 매직 핸드를 입수했다. 이건 뭐지? 그리운데? 이걸 써서 뱀의 허물 같은 걸 위에서 떨어뜨렸었지. 뭐야 이게? 매직 핸드가 뭐죠? 응? 오호! 오호! 아, 그렇구나. 매직 핸드를 사용했다. 푸른색의 책을 입수했다. 여기다 꺼낸 거구나. 정확히 들어갔다. 이렇게도 아니고? 뭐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말을 해봐, 이 자식아! 뗀다. 뒷면에 작은 포크가 들어있다. 오! 이걸로 케이크 먹을 수 있겠다. 하나 가져갈게. 작은 포크를 입수했다. 먹는 거야? 먹는다. 뭐 가마요벨이야? 현기증이. 아우, 너무 당을, 당이 급당 올랐어. 아. 주머니에 종이가 들어있다. 단 거 너무 한꺼번에 먹으면 머리 아프죠? 방에 갇혔다. 갇혔다고 해봤자 티비도 있고 장난감도 있기는 했다. 하지만 틀려. 틀리잖아. 누나나 형은 봐. 나는 보지 않아. 거미나 개구리가 말을 한다면 심심하지 않을 텐데 말이야. 집에서 왕따야? 아, 틀려. 어째서? 뭐야? 뭐지? 이상한 느낌이 든다. 이쪽을 바라보고 있다. 뭘 봐?
엿본다.
어, 깜놀. 미, 미안해요. 헐. 이것도 뭐 힌트인가? 다가가지 말래. 기분 나쁘니까. 아, 코나님 어디 가세요? <laughs> 뭘 한번 볼까? 오, 야, 깜놀. 빨간색, 노란색. 너덜너덜.
보로보로.
이건 뭐야? 아니네. 어우. 날 보는 눈빛이 예사롭지가 않아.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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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뭐 봐야 되나? 아니잖아. 범인이라고? 이 안에 범인이 있었구만! 파란색? 그럼 빨, 노, 파네? 어, 뭐야? 너덜너덜.
보라보라.
설마 눈알 개수 세야 되나? 음... 나가야지. 아니, 근데 눈알 개수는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으스스. 뭐야, 이거? 너덜너덜? 에? 방향인가?
기분 나빠.
방향인가? 눈의 방향? 왼쪽. 자, 여러분들이 코난이 되시면 됩니다.
푸른색 눈.
어...
어? 붉은색 눈. 어.
야, 이거, 이거, 초록색 눈. 위.
어.
노란색 눈? 오른쪽.
웃지 마.
어머. 맞춘 거야? 열세, 잠깐만. 왜, 왜, 왜? 종이도 떨어져 있다. 맞췄어, 맞췄어.
아빠가 차가워졌다. 정말로. 그렇게 엄마한테 말했지만 믿어주지 않았다. 내가 하는 말 같은 건 더 이상 믿지 않았다.
야, 거짓말에 작작 쳐야지. 넌 세 번도 더 친 것 같은데?
얼마 정도 시간이 지나고 형과 누나가 알게 되고 나서야 엄마도 겨우 그 일을 알게 됐다. 처음 보는 얼굴을 하고 있었다. 보고 싶지 않은 얼굴을 하고 있었다. 놀라지도 화내지도 웃지도 않았다. 그날 이후로 엄마는 아무 말도 하지 않게 됐다. 그저 말없이 어딘가를 차갑게 바라보기만 했다.
음. 아니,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 무척 답답하다고 해야 하나? 뭔가가 부족해. 근데 뭐가 부족한 건지 모르겠어. 알레는 말이야. 잃어버리면 무서워지는 거 있어? 몰라. 어, 미안해. 캄캄하네. 하지만 왠지 안심이 돼. 어두운 곳이 원래 이렇게 편안했던가? 그 이 퍼센트를 내가 채워줄게, 자기.
어머, 알렌, 기다려. 아니, 왠지 들어가고 싶지 않달까? 네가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래, 그럼 이제 어떡할까? 들어가야지 뭐. 알았어. 엄마 자살. 어?
클릭! 크랙! 잘도 이런 곳까지 왔군. 오지 말라고 했잖아. 응? 앨리스. 나는 안중에도 없다, 이건가? 거기 매달려 있는 종이 인형이 그렇게 신경 쓰여?
어? 아니야. 저건 엄마야. 우리 엄마잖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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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는 이런 눈이 아니야.
어? 그럼 어떤 눈이지?
깜놀.
나한테도 알려달라고!
느든. 어, 어.
이런?
엄마가 아니야. 아니야. 왜냐하면 그때 내가 말했던 건! 내가 말했던 건. 하지만 엄마는... 어, 아니지. 이거 아니잖아. 왜 그런 눈으로 보는 거야? 왜 이런 꼴을 당해야 돼?
이제 와서 뭔 소리를 하는 거야? 그때 그렇게 해서 그 결과로 이렇게 된 것도 네 탓이잖아? 아무리 찾아봐도 네가 나쁘지 않은 이유 따윈 없는걸. 그때 이렇게 했다면 그런 후회는 그냥 시간 낭비야.
그만해!
뭐야, 미롱다용. 그만해. 어, 뭐 상관없나? 그럼 이만.